공부 못해서 시험 포기하고 신나게 노는 하린의 애교 영상. 안녕하세요, 하이고미분들. 하린이에요. 하린이로 팬님, 하덕님, 닉네임 감사해요. 근데 여우리님 남자분은 왜요? 여우리님 제 실시간에서 그러지 마세요. 아, 하린이로 팬님, 하덕님 사이다. 아, 하덕님, 하린이로 팬님 안녕히 가세요. 여우님도 조심히 가세요. 포도님 안녕하세요. 인성 트래쉬님 안녕하세요. 악플러님도 반갑습니다. 아니에요, 포도님. 인성 트래쉬님 착하신데 왜 닉네임이 그러신지 모르겠네요. 악플러님, 우린 같은 사람이고 사람마다 다 특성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면도 여러분들의 하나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헐, 포도님 감사해요. 악플러님, 디아트 뭐예요? 인성 트래쉬님 제가 더 감사합니다. 악플러님 그게 뭔데요? 인성 트래쉬님 안녕히 가세요. 네? 네? 나도 너 좋아해. 그래 좋아. 지훈아 사귀자. 아니야, 내가 너 고마워 진짜야. 울프님 안녕하세요. 저 남친 있어요, 울프님. 아, 잘 가세요. 저 기분 안 좋아서 실시간 꺼요. 응, 훈아 알겠어. 실시간 끌게요. 안녕.